안녕하세요. 저는 박미영입니다. 제 사연은 쓸쓸한 노년을 보내던 제 집 근처에서 매일 같은 음악 소리가 들려왔던 이야기입니다. 저는 남편을 여의고 홀로 작은 집에 살아온 지 벌써 5년이 지났습니다. 아침에는 해거름까지 낮잠을 자고 점심 무렵이면 텔레비전을 켜놓고 혼자 밥을 먹습니다. 저녁 때가 되면 외로움이 찾아와 벽에 기대어 눈을 감고 남편과 함께 듣던 오래된 음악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후 3시쯤 무심코 창문을 열어두고 있던 저는 희미한 피아노 선율을 들었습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처음에는 이웃집 라디오 풍경음악일 거라 생각했지만 며칠 지나도 같은 시간 같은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창문 밖을 내다보아도 지나가는 사람은 없었고 차 소리가 섞인 것도 아니었습니다. 나는 가만히 귀를 기울이다가 다시 TV 볼륨을 높였지만 음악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오후 3시가 되면 어김없이 피아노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음악은 부드럽고 애절했습니다. 처음 들었을 때 마음 한켠이 뜨끔했습니다. 남편과 결혼식 때 첫 춤곡으로 틀었던 바로 그 노래 You Are My Sunshine이었습니다. 설마 그 노래를? 나는 가슴이 떨려 손으로 가슴팍을 움켜쥐고 창문 밖을 살폈습니다. 골목길은 고요했고 마당에는 작은 화분 몇 개가 달랑 놓여 있었습니다. 나는 급히 외투를 걸치고 우산을 챙겨 골목으로 나섰습니다. 비탈길을 따라 음악이 더 크게 들리는 듯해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그러나 골목 끝에 다다라도 소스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낡은 벽돌 담벼락 아래에도 가로등 옆에도 골목길 모퉁이에도 음향장치는 없었습니다. 그저 들녘에서 불어오는 바람만이 피아노 소리를 타고 스쳐갈 뿐이었습니다. 나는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이 음악은 바람이나 라디오가 아니라 누군가 일부러 켜놓은 선율이라는 것을. 그날 오후부터 나는 매일 그 소리가 들려오는 곳을 찾기 위해 골목을 헤맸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걸 매일... 내 목소리는 떨렸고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이제 막 시작된 여정이었지만 나는 이미 누군가의 간절한 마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며칠 동안 나는 음악 소리를 찾아 집 주변을 헤맸습니다. 오전에도 이른 오후에도 늦은 오후에도 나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골목길에서도 담벼락에서도 음향장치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나는 점점 더 깊은 골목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좁다란 골목 끝 화분 사이를 기웃거려보고 이웃집 대문 앞 우산 거치대를 살펴보고 심지어는 길가에 버려진 오래된 라디오까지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 청소단 아저씨를 만났습니다. 아저씨, 혹시 오후 3시에 들려오는 피아노 음악 들어보셨나요? 아저씨는 고개를 가로저으며 웃었습니다.
뭐라고? 그런 소리는 난 한 번도 못 들어봤네. 설령 누군가 들었어도 믿기 어려웠겠지요. 나는 혼자 고개를 갸웃거리며 다시 길을 걸었습니다. 미숙아, 너도 듣니? 옆집 할머니에게 물었지만 돌아온 답은 같았습니다. 아니, 난 몰라. 네가 환청이라도 들리는 거 아니야? 그 말에 나는 가슴이 답답해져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환청이 아니었습니다. 엄연한 실체였습니다. 그 음악은 너무나 익숙했습니다. 바로 내가 남편과 결혼식 때 틀었던 첫 춘곡이었습니다. 나는 그제서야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남편이 떠난 지 5년, 사랑하는 사람의 목소리도 손길도 음악도 모두 사라진 줄만 알았는데 그 선율이 내 안에 또렷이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나는 음악 소리가 가장 또렷하게 들리던 골목 입구에 섰습니다. 바람이 잦아들어 음악이 뚜렷이 들려왔습니다. 나는 눈을 감고 그 선율을 가슴에 담았습니다. 태수야, 내 목소리니? 내 속으로 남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러자 어쩐지 마음 한켠이 부드럽게 풀리는 듯 했습니다. 나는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 순간 작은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나는 흠칫 놀라 주위를 살폈습니다. 하지만 골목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나는 결심했습니다. 이 비밀을 끝까지 밝혀내리라고. 그 음악이 어디서 나오는지, 누가 켜놓은 것인지, 남편이 남긴 메시지인지 분명히 알겠다고. 그날 밤 나는 집으로 돌아와 음악이 들려오는 창 너머 바람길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그리고 노트 한 장을 꺼내 시간과 위치를 적기 시작했습니다. 3월 10일 오후 3시 골목 A 지점, 3월 11일 오후 3시 골목 B 지점, 3월 12일 오후 3시 내 집 앞. 나는 마치 탐정처럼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 기록들이 쌓이면 비밀이 풀릴 거라 믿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나는 기록해둔 시간과 장소에 매달려 골목을 누볐습니다. 음악이 가장 크게 울려 퍼지는 지점을 찾아내기 위해 작은 메모장을 품에 끼고 서너 번이나 같은 경로를 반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오후 해가 기울어가는 무렵 나는 골목 끝 담벼락에 걸린 오래된 나무 박스를 발견했습니다. 박스는 누군가 정성스럽게 못을 박아 고정해 놓은 듯 견고했지만 겉보기에는 그저 낡은 빈 상자 같았습니다. 나는 심호흡을 크게 한 뒤 조심스레 손을 뻗어 박스의 뚜껑을 밀었습니다. 뚜껑이 삐걱거리며 열리자 잔뜩 녹슨 태엽장치가 보였습니다. 그 안에서 익숙한 피아노 선율이 흘러나왔습니다. 나는 손이 떨려 상자를 부여잡고 황급히 뚜껑을 닫으려 했지만 불현듯 박스 옆면에 남편의 필체로 적힌 작은 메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미영아, 네가 외롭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남겼어. 오후 3시면 이곳에서 너를 기다릴게. 사랑해. 태수. 나는 손수건으로 눈가를 훔치며 목이 메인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내 가슴 깊은 곳에서 오랜만에 뜨거운 온기가 퍼졌습니다. 남편이 떠난 줄만 알았던 나에게 이렇게 다시 말을 건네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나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어 상자를 꼭 껴안고 주저앉았습니다. 그때 바람이 불어와 상자의 뚜껑을 열었고 태엽 장치가 멈추지 않도록 살짝 태엽을 감아주었습니다. 음악 소리는 더욱 선명해졌고 그 선율은 마치 남편의 목소리처럼 내 마음속을 울렸습니다. 나의 햇살, 언제나 내 곁에 있을게. 나는 상자를 품에 안고 마을을 빠져나와 작은 공터에 멈추어 섰습니다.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니 붉게 물든 노을이 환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남편과 함께 걷던 이 길 위에서 나는 다시 한번 속삭였습니다. 태수야, 고마워. 이제 나 혼자 외롭지 않을 거야. 바람이 내 귓가를 스치며 작은 속삭임처럼 대답해주는 듯 했습니다. 그날 저녁 나는 상자를 챙겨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거실 불을 끄고 창문을 활짝 연 채 음악을 들으며 소파에 몸을 기댔습니다. 어둠 속에서 음악이 부드럽게 울려 퍼질 때마다 나는 남편의 온기를 느꼈고 홀로 보낸 긴 시간 동안 잊고 지냈던 사랑이 다시 내 안에 살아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눈을 감으면 남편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수줍게 내 손을 잡고 춤추던 첫날의 빛나는 기억들. 그 모든 순간이 이 음악에 깃들어 있었습니다. 나는 결심했습니다. 이 음악 상자를 단순한 추억이 아닌 다른 이들에게도 전할 수 있는 작은 기적으로 만들리라고. 그래서 다음 날부터 나는 상자와 메모를 챙겨 이웃 할머니 댁, 동네 어르신 쉼터, 복지관까지 들러 이 음악을 들어보세요라며 나누어 드렸습니다. 그 선율을 듣는 이들의 얼굴에는 잠시나마 잊고 있던 미소가 피어났고 내겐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남편의 사랑이 내 삶을 다시 환하게 밝혔듯이 이 작은 상자 하나가 누군가의 쓸쓸한 오후를 따뜻하게 감싸주기를 믿으며 나는 오늘도 음악 상자를 품에 안고 걸음을 옮깁니다. 그 후 며칠 동안 나는 음악 상자와 함께 동네 곳곳을 다녔습니다. 복지관 앞 벤치에 앉아 계신 어르신께 상자를 건넬 때면 이런 음악을 들으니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하고 눈가를 촉촉이 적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노인정에서 모여 계신 분들 앞에서도 음악을 울려드렸습니다. 한쪽 구석에서 조용히 눈물을 훔치시던 할머니는 끝내 손을 내밀어 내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그 작은 손길이 내 마음에 전해진 온기만큼 세상도 조금은 따뜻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나는 주민센터에서 초대를 받았습니다. 박미영님, 노년 힐링 콘서트에서 사연을 나눠주실래요? 나는 망설임 없이 무대에 섰습니다. 관객 앞에서 이 음악 상자를 꺼내고 이 노래는 제 남편이 떠난 후 제게 남긴 마지막 선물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수많은 눈동자가 내게 고정된 그 순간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외로움에 무너질 것 같던 시간들이 한 통의 음악에 힘을 얻었습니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마음을 기록한 선율로 영원히 이어진다는 것을 남편이 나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나는 상자의 핸들을 돌렸고 잔잔한 피아노 선율이 강당에 울려 퍼졌습니다. 어르신들은 눈물을 훔쳤고 젊은 세대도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박수를 보냈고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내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멀리 퍼져나갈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작은 정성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공연이 끝나고 나는 다시 조용한 골목으로 돌아왔습니다. 오후 3시가 되자 바람이 불어와 상자의 태엽을 스치며 You Are My Sunshine이 흘러나왔습니다. 그 소리를 들으며 나는 눈을 감고 속삭였습니다. 태수야, 고마워. 너의 선율 덕분에 이제는 혼자가 아니야. 노을이 붉게 물든 하늘 아래 작은 음악 상자가 여전히 살아 숨쉬며 내 마음의 골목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